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덕순이도 인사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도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가 지난 두 달간 타바타 운동을 꾸준히 해보았어요. 어떻게 좀 따라 하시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가요? 저는 두 달간 타바타 운동을 하면서 십 킬로그램 감량을 한 것 같아요. 타바타만 한 건 아니고요. 아침에 십오 분씩 여러분들과 함께 타바타를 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했는지 모르겠지만 식단 관리를 하고요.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집에서 오십 분 정도씩 실내 사이클을 탔습니다. 이제 드디어 다시 팔십 킬로그램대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물론 저희의 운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앞으로도 운동을 계속 할 거고요. 지금까지 제가 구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몸이 너무 무거워서 일단 타바타나 실내 사이클 정도로 워밍업, 기초 체력 다지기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지금부터는 캐틀벨 스윙이나 에이비 휠 같은 걸로 복근, 뭐 코어 잡는 운동 그런 걸로 지난달보다 기초 체력을 좀 더 올리는 이런 거에 지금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다가 이제 웨이트도 조금씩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웨이트를 살이 빠지고 할 이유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웨이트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뒤늦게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요. 어, 웨이트도 함께 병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좀 열심히 꾸준히 하다 보면은 몸이 조금씩 더 변화되는 과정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딱선이 아빠 손 물지 마. 저희랑 또 함께 꾸준히 운동을 해보도록 하시죠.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정대리입니다. <laughs> 사실 체중은 앞자리가 바꾸는 건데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보-, 외형적으로 지금보다는 좀 더 괜찮은 몸을 만들고자 합니다. 먹을 욕심이 많아서 그걸 좀 줄여야 되는데 피디님 따라서 열심히 운동해서 이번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막 식스팩까지는 <laughs> 라인 정도만 좀 다 살짝 보이게끔만, 그게 목표입니다. 아, 사실 저는 저를 잘 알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는 못할 것 같고요. <laughs> 그냥 여기 나와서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집에서 행아웃인가 줌으로 같이 한다고 하면 따를 예정입니다. 오월 일일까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올해 한 오월까지 유월까지 해서 제가 살면서 제일 몸을 좋은 시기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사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나이가 많이 점점 먹으면서 살이 <laughs> 잘 안 빠집니다. 어, 되게 힘들어요. 이제 운동하는 기력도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마지막 노력일 것 같아요. 더 늦어졌을 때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월 달에는 정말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량도 되게 키우고 몸집도 키우고 싶었는데 지금 일월 달이 됐는데도 아직도 코로나가 진행 중에 있어서 계획이 이월 달로 미뤄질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집에서 꾸준히 홈 트레이닝으로 운동하고 타바타로 유산소 운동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근육을 좀 많이 키우고 지방도 빼서 어, 최종적으로는 이쁜 몸을 가지고 여름을 맞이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자라면 이제 등, 어깨, 뭐 가슴, 막 팔, 복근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거 다 가지면 솔직히 욕심쟁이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깨충으로 어깨충 루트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몸을 보여드릴 때 어깨만큼은 아, 몸이 좋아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쁜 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올 한 해에는 다들 좋은 일들 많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